LI13 수오리. 부위는 위팔 가쪽면, 곡지 LI11과 견우 LI15를 연결하는 선 위 팔오금주름에서 위쪽으로 3촌 떨어진 부위입니다. 취혈할 때에는 위팔 두 갈래근의 노쪽 모서리와 위팔뼈의 사이, 앞 겨드랑 주름 끝과 곡지를 연결하는 선에서 위쪽으로부터 3분의 2, 아래쪽으로부터 3분의 1이 되는 지점과 같은 높이에서 취혈합니다. 침을 놓을 때에는 0.3에서 0.5촌가량 직자하거나 0.5에서 0.8촌가량 사자합니다.